세계 13대 마경 중 1위, 인도 반가라 마을. 마경이란 악마가 있는 곳을 말하는데요. 인도 반가라 마을. 그곳엔 어떤 사연들이 있을까요? 인도 북서부 라자스탄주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자이푸르시에서 북서쪽으로 40km 떨어진 산 중턱에 위치해 있는 마을입니다. 1573년 무굴 제국의 장군이었던 맨싱 1세는 안전한 요새의 일환으로 마을을 건립하였고 이곳에 많은 주민들이 정착하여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150년 후 자이싱 2세가 이끄는 아집가르 세력이 마을을 침략하였고 전쟁이 오래 지속되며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대기근이 이어져 현재까지 사람이 살지 않는 폐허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반가라 마을은 어떤 이유로 악마가 있는 곳이라 불리며 사람들의 발길조차 끊기게 되었을까요? 반가라 마을을 관광하던 한 남자. 관광을 하다 날이 어두워졌고 민가가 주위에 하나도 없었기에 마을은 암흑으로 뒤덮이게 됩니다. 순간 뭔지 모를 공포감에 사로잡힌 그. 다행히 한 저택에 불이 켜진 것을 발견하였고 그는 불빛이 새어나오는 저택으로 향합니다. 너무 피곤했던 그는 그곳에서 잠시 눈을 붙이게 되는데요. 얼마나 지났을까? 잠에서 뒤척이다 깬 그. 그의 눈앞에는 놀랍게도 유령이 서 있었고 너무 놀라 방을 뛰쳐나온 그는 또 한 번 놀라운 광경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거실 앞에선 옛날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이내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유령들을 보게 된 것. 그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고 다음날 아침 순찰을 하던 관리인이 그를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된 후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 후에도 알 수 없는 이유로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반가라 마을을 관광하던 또 다른 남자. 그 또한 관광을 하던 도중 날이 저물어 어두워졌고 길을 잃은 채 헤매게 됩니다. 칠흑 같은 어둠으로 앞이 보이지 않았기에 어디가 어딘지도 분간이 안 되던 그는 설상가상으로 우물에 빠지게 됩니다. 다행히 날이 밝고 아침이 되어 사람들에 의해 발견이 되었는데요. 목숨은 건진 그였지만 창백한 얼굴과 넋이 나간 모습으로 저주를 들었다, 모두 죽을 거야 등등 이상한 말들을 늘어놓았다고 합니다. 그는 치료를 위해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이 되고 있었는데요. 운명의 장난처럼 그를 태우고 달리던 구급차가 그만 전복되어 예기치 않은 교통사고가 발생됩니다. 그는 결국 그 자리에서 사망하게 되었죠. 이 외에도 반가라 마을을 찾아왔던 방문객들이 괴상한 생명체나 유령을 목격하기도 하며 원인 모를 이유로 질병에 걸려 죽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알 수 없는 기이한 현상들이 발생한 것에 대해 사람들은 여러 가지 가설들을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 가설, 흑마술사의 저주. 1700년대경 아름다운 외모의 소유자로 많은 남성들이 흠모하던 라트나타비 공주. 공주를 흠모하던 남성 중 한 흑마술사가 공주의 마음을 얻고자 물약을 만들게 되는데요. 공주가 이 물약을 바르게 되면 흑마술사 품에 안기게 되는 주술을 걸었던 것이죠. 공주에게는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약이라 거짓말을 친 후 약을 건네게 되는데요. 이를 눈치챈 공주는 물약을 그만 바위에 쏟아버립니다. 그때 주술이 걸린 물약이 묻은 바위가 흑마술사에게 굴러와 깔려 죽게 됩니다.
그가 죽기 전 반가라에서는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 나는 절대 혼자 죽지 않아 라는 저주를 퍼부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반가라 마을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된 것이며 아무도 살지 못하는 폐허가 된 것이라는 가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가설. 반가라 마을의 터줏대감 바바발랑나스의 저주. 1573년 맨싱 1세가 마을을 건립하기 이전부터 이 지역의 터줏대감이었던 힌두교 성자 바바발랑나스. 태양을 숭배하는 힌두교의 성자인 그는 마을이 건립되던 때 마을 건설을 말리지 않을 테니 내 집에 그림자가 지는 것을 막아달라라는 조건을 걸게 됩니다. 지키지 않을 시 큰 화가 일어날 것이라며 엄포를 놓기도 했는데요. 처음엔 건물이 높지 않아 해가 잘 들게 되었지만 그가 사망한 1700년대경 사람들이 늘어나고 증축을 하면서 큰 건물을 짓게 되어 그의 집에 그림자가 지게 되고 그로부터 그의 저주로 마을이 폐허가 되었다는 가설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현재 반가라 마을에는 인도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입장을 취하며 표지판을 내세웠다고 하는데요. 일몰 후부터 일출 전까지 출입을 금한다. 이를 어길 경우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다 라는 내용의 표지판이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인도 정부에서는 야생동물의 공격과 돈을 노린 강도를 막기 위해 설치했다고 주장하는데요. 실제로 이 지역엔 야생동물의 습격이나 돈을 노리는 강도들의 범죄가 종종 일어나는 등 높은 산악지대로서 호랑이 같은 맹수도 종종 출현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도 정부의 공식 입장에도 마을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일들 때문에 의문을 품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현지인들은 대부분 꺼려하는 곳이며 함부로 손을 대는 것을 두려워하여 일부 관광지로 개발된 곳을 제외하고는 도시 재건도 포기한 상태라고 합니다. 관광지 홍보를 위한 조작이 아니냐는 또 다른 가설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로지 관광객과 고고학자들만이 궁금증을 갖고 찾아가는 곳으로 남겨져 있는 반가라 마을. 과연 정말 그곳은 악마의 마을인 것인지, 사람들이 꾸며낸 이야기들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하나의 설화일 뿐인지 미스터리로 가득 남습니다.